자, 계속해서 자, 문제 4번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전표 입력 및 메인 매출 전표 메뉴에 입력된 내용 중 다음과 같은 오류가 발견되었습니다. 입력된 내용을 확인하여 정정하시오입니다. 자, 요거는 뭐 전산회계 2급에서는 일반 전표만 띄워오면 이제 되는 거지만, 전산회계 1급에서는 일반 전표하고 그 다음에 메인 매출 전표가 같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보냐면은 회계 2급 같은 경우에는 전표를 띄워놓고, 전표를 먼저 선으로 먼저 띄워놓고 그 문제를 수행하게끔 제가 얘기를 하는 편이지만, 회계 1급에서는 많이 달라요. 회계 1급에서는요, 일단 문제를 먼저 읽어야 돼요. 문제를 읽고 부가세하고 관련돼 있으면은 메인 매출 전표, 부가세하고 관련이 없으면은 일반 전표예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파악을 하는 거예요. 문제를 읽으니까 일반 전표에서 아, 메인 매출 전표를 바꿔야 되겠다. 그런 문제도 나오는 거고. 그래서 요거는 먼저 읽고 그 다음에 문제를 띄우고 그 다음에 수정하는 상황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가세 관련된 문제가 있냐 없냐 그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1번에 있는 7월 25일 문제와 11월 2일 문제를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7월 25일자 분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월 25일자입니다. 자, 매출거래처 직원에 대한 조의금 30만원을 현금으로 지급한 거래는 당사 공장 생산부 직원의 결혼 축하금인 걸로 확인되었다. 자, 첫 번째, 부가세 관련된 거래 있나요? 없죠? 부가세 관련 거래가 없으면은 일반 전표 입력에 클릭을 해서 자, 거래를 한번 띄워봅시다. 7월 25일자. 어디가 잘못됐나? 자, 보니까 결혼 축의금을 지급한 걸로 돼 있는데 접대비라는 거는 남의 회사 그거죠. 근데 읽어보니까 매출거래처 직원에 대한 조의금 30만원은 누구로? 공장 생산부 직원이라는 거죠. 남의 회사가 아니고 우리 회사죠. 우리 회사 직원이죠. 우리 회사 직원에 대한 복지. 계정 과목을 뭘로 바꿔줘야 돼요? 그렇죠. 접대비에서 복리후생비로 변경해주면 돼요. 근데 복리후생비는 지금 공장 보니까 500번대 해당하는 복리후생비로 변경해줘야 돼요. 게다가 결혼 축하금이죠. 그러니까 회계 처리를 할 때 분명히 조의금도 줬는 분개를 했을 건데 날짜가 이게 좀 헷갈리는 거죠. 회계 처리하는 사람이 헷갈려가지고.
그러니까 조의금 30만원이 아니고 결혼 축하금 30만원인데 공장 직원에 대한 이제 그 축하금이기 때문에 그래서 계정 과목을 복리후생비로 하되 제가 제조원가를 하라 했었죠. 그래서 제조원가 511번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끝이고요. 자, 그 다음에 11월 2일자 한번 봅시다. 자, 중앙전자로부터 부품을 매입하면서 매입대금 13만 2천원 부가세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부가세 관련된 분개가 있죠. 매입 매출전표에 입력을 해야 되는데 문제를 좀 더 읽어볼게요. 현금으로 지급하고 현금 영수증을 수취했는데 분실했답니다. 이거 참나, 회계하는 사람들 이거 증빙 분실하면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 이 상사한테 이거 엄청 이거 혼나는 행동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실무자인다 라고 하시면은 분실하지 마세요. 절대로 분실하지 마시고, 예비 실무자다 하시면은 절대로 이 증빙 서류는 분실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그 관리를 꼭 잘 해주셔야 돼요. 이거 상사한테 엄청 혼나는 행동 중 하나예요. 자, 그래서 지출거래소로 일반 전표에다가 회계 처리했대요. 그러니까 이 뜻이 뭐냐면은 제가 이 뜻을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어떤 거냐면은 본래는 이제 원재료 매입을 해가지고 현금 영수증을 이렇게 받은, 그러니까 현금 영수증을 이렇게 수취를 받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현금 영수증을 받은 거는 부가세가 있다면은 현과고 부가세가 없다고 하면은 현금 면세가 돼요. 근데 제가 봐도 딱 봐도 지금 이거는 매입 매출전표에 넣어야 돼요, 원래는. 근데 매입 매출전표에 넣어야 되는 거를 얘가 분실한 거죠. 지금 나 같으면 진짜 욕을 한번 엄청 날렸을 거예요. 그래서 분실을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반 전표에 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위에 상사 이렇게 할 거예요. 박대리 아니면 박사원 이렇게 해야겠죠. 원래 사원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르는 경우가 많아요. 박사원 이러면은 이거 나 언제로 이거 샀는데 이 현금 영수증 매입 전표 입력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제가 저기 현금 영수증 그 종이를 잃어버렸는데요 이러면서 개미 목소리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개미 목소리 얘기해가지고 이제 극대노를 하죠. 뭐? 이거 잃어버려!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건데, 어? 니가 이러고도 형, 회계한 사람이야, 어? 이러면서 이제 극대노를 하는 거죠. 예, 극대노. 경상도에 이제 특유의 말투. 끝에 이제 어를 많이 올립니다. 어를 많이 올리죠. 그래가지고 이제 극대노 한번 후에 이제 분실했다고 하면은 진짜 이거는 극대노하는 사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이제 재발행을 해달라 하면은 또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있기 때문에 재발행해 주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특히 카드 같은 경우에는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건 잘 기억하시는 게, 제가 요걸 약간 실무적으로 제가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원래 실무자로 있었기 때문에 약간 요거를 실무로 설명하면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현금 영수증이랑 그 다음에 카드 같은 경우에 이게 이제 그 영수증을 분실한 경우가 있잖아요. 카드 같은 경우에는 카드사 홈페이지에 가시면은요, 거기에 그 카드 내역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출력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뭉티기로 있는 거를 출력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뭐 내역을 1일자 내역, 5일, 뭐 8일, 8일 이렇게 있는 뭉티기로 이제 출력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요거는 카드사 홈페이지 가면은 단건 출력이 가능해요. 단건 출력이. 그래서 공인인증서만 로그인하면은 바로 출력해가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 상사한테 이제 얘기를 하면 돼요. 아, 제가 카드 영수증을 어디에 잃어버려가지고 급하게 카드 홈페이지 가서 출력을 했습니다 라고 하면은 극대노 안 해요. 왜냐면은 대처 능력이 있으니까 그거는 그냥 넘어가줘요. 뭐 다음부터 잃어버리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주의만 주고 끝나는 편이고, 만약에 현금 영수증을 받았는데 현금 영수증이 만약에 분실하잖아요. 이거를 만약에 현금 영수증 분실하면은요, 못 찾는 건 아니고요. 그 국세청에 이미 다 전송이 다 돼 있어요. 그래서 국세청 거기 홈피에서 거기에 출력을 하면 돼요. 그러면은 그 현금 영수증을 제가 잃어버렸다 하더라도 다음부터는 제가 잃어버리지 않도록 관리 잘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돼요. 그래서 국세청의 홈페이지에 있는 거를 출력을 하면 돼요. 이거 영수증 없네 이러면서 얘기를 하면은, 아, 제가 분실해가지고 이러면은 다음부터 주의를 해요. 다음부터 잘 관리하라고. 왜냐면은 증빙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사들은 이거를 알아요. 상사들은 이거를 알기 때문에 알면서도 그렇게 많은 행동을 해요. 행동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첫 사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신입이다 라고 하시면은 요거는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경력 있으신 분이 이걸 보신다고 하면은 뭐 어떻게 대처하는지 다 아시겠지만, 특히 신입이거나 예비 실무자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문제를 보신다고 하면은요, 저는 진짜 이거는 꼭 한번 요거 대처하는 방법 쭉 한번 꼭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실무에서는 만약에 카드 영수증이나 현금 영수증이 만약에 없다 그러면은 그 홈페이지나 아니면 국세청에 가셔가지고 출력하시면 돼요. 출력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증빙으로 요렇게 보관을 해도 문제는 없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요런 거는 아무 때나 얘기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황진범 세무회계 자격증에서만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 유튜브를 보신다면은 저는 꼭 잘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지금 본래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거를 공제를 못 받게 된 거니까 11월 2일자에 들어가 가지고요. 일단 요렇게 지금 돼 있는 거를 지금은 삭제를 하기가 좀 뭐해요. 왜냐면은 계정 과목이 여러분들 어떤 계정 과목 썼는지 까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삭제는 제 마지막에 하도록 할게요. 그렇기 때문에 매입 매출 전표에 클릭을 해서 자, 11월 2일자에 자, 매입 현금 과세로 입력해 줍니다. 현금 영수증이 있기 때문에 매입 현금 과세를 해주고요. 품목은 원재료로 하고 금액은 13만 2천원 입력하면은 자동으로 공급가액과 세액이 쪼개져서 나와요. 그럼 쪼개져서 나오고 거래처는 중앙전자로 해주면 되죠. 그래서 분개는 현금 또는 혼합으로 해주면 되고요. 그래서 현금으로 하면은 여기 원재료 금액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 확인만 해주면 돼요. 그래서 확인만 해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지금 요렇게 지금 입력을 하면은 지금 전표가 이중으로 되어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부분을 F5번 이용을 해서 삭제를 시켜주면은 완벽하게 3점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11월 2일자에 일반 전표 입력에 클릭을 해서 F5번 눌러서 데이터 삭제를 하면은 예 누르시고 삭제까지 해주시면은 완벽한 3점이 되겠습니다.